아크니 도저히 용서 못한다. 날 이 꼴로 만들어놓고 저만 살겠다고 내빼? 또! 어, 아, 와주었구나 바이커분. 어? 아니잖아. 누구냐 너희들?
일을 다시 시작할 준비는 되었나요?
아이고 물론 입죠. <laughs> 어? 뭐야? 나이도 어린 게 여태 나를 이렇게 부려먹었어?
미스터 디로! 이 사진은 내가 아니라 이번 미션이에요.
아,
자, 다 왔다. 별로 좋은 집은 아니지만 지낼만 할 거다. 자, 들어가자.
아이고 마, 찾았다. 니 맞지? 어디 갔었노? 응?
아니, 딩이 어머니, 얘를 아세요?
내가 니를 얼마나 찾아다닌지 아나?
얘가 우리 엄마 가방 훔친 소매치기를 잡았대요.
아이고 참말로 방.
하나 둘이 인사해라. 아빠 친구 아들 세모. 앞으로 우리랑 같이 지낼 거다.
누구 거지? 리모 회장? 세모가 왜...
다마, 세모 뭐하지?
좀 전에 자고 있던 것 같던데?
잔다고?
자고 있지?
없어.
화장실 갔나?
혹시
쟤 지금 뭐 하는 거야?
역시 스파이야.
스파이?
예, 꼬마야.
저 꼬마 아닌데요?
아니, 저 코딱지만한 것이. 에이, 거기 헤드폰 낀 코.
왜 그러세요?
어, 내가 차 안에서 열쇠를 떨어뜨렸는데 어, 손이 이렇게 안 들어가서 꺼낼 수가 없네. 네가 좀 꺼내줄래?
어? 세모잖아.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
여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싸, 성공. <laughs>
뭐야? 세모가 디룩이랑 한패였어?
놔! 이거 놓란 말이야!
에이, 가만히 좀 있어. 응?
에이!
아이고야, 아니, 야야, 야 이 녀석아!
차 세워!
나 니모 회장님 부하야.
뭐, 뭐라고요?
내가 네 아빠 부하라고 이 버르장머리 없는 코딱지야.
정말 확실해? 세모가 정말 디룩차 타고 간 거 맞아? 그래, 디룩이 세모를 뒷좌석에 탁 태우고 쌩 가더라고.
세모 스파이 맞네. 딱 걸렸어.
그러니까 회장님이 감옥 간 건 진짜 악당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쌍둥이 아빠가 회장님한테 누명을 뒤집어 씌운 거란 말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뭘 몰라? 응? 나를 믿어. 응? 그 차박사 컴퓨터에서 또봇 업그레이드 도면을 쓱 빼오는 거야. 할 수 있지?
아빠가 누명 썼다는 거 정말이에요? 증명할 수 있어요?
증명?
음, <laughs> 오늘 밤 또봇 업그레이드 도면을 빼오는 거다.
아니요, 못 믿겠어요. 박사님이 우리 아빠한테 누명 씌울 분이 아닌 것 같아요.
야, 너 같으면 네가 누명 씌워놓고 그랬다고 하겠냐?
그래도 여쭤볼 거예요.
야야야!
박사님, 어디 가셨지? 어?
어? 너 여기서 뭐해?
어, 어, 그게...
왜 우리 아빠 방에 함부로 들어와?
그게 아니라 박사님 좀 뵈러 왔다가 안 계셔서.
안 계시면 나갔어야지. 주인 없는 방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나가려던 참이었어.
어? 정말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스파이라니까. 악당 아들이 악당밖에 더 되겠어?
세모야.
아빠!
세모야, 디룩 아저씨 말을 믿어라. 아빤 또봇 엑스와이를 만든 차 박사한테 배신당하고 악당으로 몰렸어.
네?
디룩 아저씨 말대로 따라서 아빠의 누명을 벗겨줘. 감옥에서 몰래 만든 거라 긴 말 못한다. 아빤 우리 세모를 믿는다.
아빠! 아빠!
아이고, 불쌍한 우리 리모 회장님. 아들이 있으면 뭐하나.
세모야, 디룩 아저씨 말을 믿어.
아들이 구경만 하고 있는데.
누가 구경만 해요? 아빠 구할 거예요.
수고했다, 세모야. 이제 또봇 약점을 알아내서 제거하면 너희 아빠 누명을 벗길 수가 있단다.
지금부터 작전명 밤안개 작전을 개시합니다. 작전 시작!
작전 시작!
또봇 엑스와이 Integration!
와우, <laughs> 기분 좋은데? 역시 솔라 에너지가 최고군.
칠십오 퍼센트 충전 중! 상태 양호! 좋았어! 친환경 솔라 에너지 로봇 또봇 타이탄! 응?
하나야, 둘이야, 솔라 에너지 충전은 얼마나 있니?
구십 퍼센트밖에 못 채웠어요. 갑자기 이상한 구름이 몰려와서요.
그건 그냥 구름이 아니야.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다.
네?
응? 이게 뭐야?
경로를 탐색 중입니다.
어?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직진하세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어?
네가 세모냐?
누구냐 넌?
난 제트라고 한다 하더라고. 리모 박사님이 세모 널 위해 만든 최첨단 슈퍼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널 만든 분이 우리 아빠라는 말이지? 날 위해서 만든 내 차란 말이지?
딩동댕이라고 하더라고.
그럼 넌 내 말이면 무조건 따르는 거야?
궁금하면 명령 한번 내려봐도 좋다고 그러더라고.
그럼 한번 타볼까? 문 열어, 제트! 우와, 좋아. 제트 출발!
출발이라고 그러더라고.
나한테도 이런 자동차가 생기다니. 아빠 누명을 꼭 벗기고야 말 거예요. 전부 어디 간 거야?
세모야.
응? 아빠?
<clears throat> 다시. 세모야, 제트를 디룩한테 넘겨주라. 아직 너는 어려서 제트를 완벽하게 다루지 못한단다. 아빠 말 들어라.
이런 사기꾼 악당들! 날 속였어!
아니, 저 싹수 없는 코딱지가 뭐하냐! 당장 저 녀석을 잡아가더라!
제트! Transformation!
우와, 죽인다.
너희들? 어?
내 거야!
제트! 이 악당들을 전부 쳐부셔!
어? 이거 뭐 간단하구만! 뭐하냐? 빨리 저 녀석을 잡아가더라! 저놈 잡아! 잡아!
어? 순경 누나, 나 좀 살려줘요.
어머머머. 어머, 얘! 박사님, 어, 얘 좀 보세요.
응?
세모야.
박사님, 어, 얘가요. 어, 좀 이상해요. 여기 팔 좀 보세요.
왜? 그러니까 리모 회장이 세모를 사이보그로 만든 거예요?
사이보그는 아니야. 그냥 몸 일부가 우리와 조금 다를 뿐이지.
리모 회장도 처음엔 착한 사람이었나 봐요.
그랬죠. 고아인 세모 목숨까지 살리고 아들로 입양했으니까요.
어...
어, 세모야.
어떻게 된 거예요?
어?
괴로봇 신의 출현! 괴로봇 신의 출현! 상황 삼공오일 비상!
에너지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 전에 어떻게든 다 쳐부셔야지 뭐.
죄송해요. 제가 충전만 막지 않았어도.
너무 걱정 마라. 잘 해낼 거다.
예?
너 어디 가는 거냐?
제트를 찾을 거예요. 찾아서 저도 도울 거예요.
세모야, 세모야!
로봇 엑스와이 Integration!
<laughs> 그렇지. 빨리 또봇 에너지를 홀라당 쓰게 만들어라. 또봇이 멈추면 그땐 우리 시대다.
돌아온다. 유도탄이야.
타이탄 폭풍 스핀!
폭풍 스핀!
왔어! 큰일 났어! 에너지 이십 퍼센트야!
폭풍 스핀 자동 회전.
지금이다! 공격!
Maximum power!
더 이상은 위험해!
몰아붙여!
위험해!
Maximum!
안 돼! 그만! 그만해! 에너지 일 퍼센트.
에너지 일 퍼센트. 말하고 듣는 기능만이 가능하다.
뭐라고?
도망가라 빨리. 날 버리고 도망가.
안 돼, 타이탄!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도망가라.
타이탄!
안 돼! 오지 마! 고마워.
타이탄!
어서.
타이탄! 둘이야, 일단 피하자. 타이탄, 미안해. 구해주지 못해 미안해. 우리 꼭 타이탄 구하자. 꼭 구하자, 둘이야.